안녕하세요. 구미원룸매매 전문 부동산 구미원룸 국가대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구미시 광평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본 매물 앞 사 차선 대로변입니다. 시내 버스 정류장이 있어 교통 편의가 좋고요. 건너편에 국가 일산업단지가 있어 임직원들의 출퇴근에 최적화된 위치입니다. 해당 지역은 공단과 인접한 준공업 지역으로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해 장기 운영하시기에도 수월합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이기 때문에 일 층 상가를 제외해도 스물한 세대로 구성되어 있어 높은 월수익이 보장된 오늘의 매물. 영상 후반에 상세 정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건물 외관 모습입니다. 십에 육 미터 도로를 낀 코너 입지라 뛰어난 시인성을 보여주네요. 주차장입니다. 주차 가능 대수 열한 대고요. 본 건물 인근은 주차 프리존이라 주차 문제도 없습니다. 구미에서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 내부입니다. 세대 구성은 일 층 상가 일, 이 층 원룸 다섯 미니투룸 둘, 삼 층 원룸 다섯 미니투룸 둘, 사 층 원룸 여섯 미니투룸 일로 총 스물두 가구 구성입니다. 원룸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사용 승인일이 이천십삼 년이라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 사이에 유행했었던 원목 인테리어입니다. 기본 전자제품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부엌, 베란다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 선호도 높은 구조입니다. 일공단이 한눈에 보이는 옥상입니다. 최종 매물 상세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매 예상금액 칠억 삼천만 원입니다. 대지 백이십사 평, 건평 이백삼십칠 평, 총 보증금 팔천백만, 은행 융자 이억, 이자공제 후 순월세 오백이십일만 원, 인수금 사억 사천구백만 원입니다. 교통, 출퇴근이 다 충족되는 뛰어난 입지조건, 위치, 평수 대비 저렴한 매매금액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구미원룸 국가대표였습니다.